예상 내용 시작합니다. 강윤아가 꽈배기 망하게 하려다가 엉뚱하게 자신의 아빠에게 샛별의 친부가 철구라는 사실을 밝혀지는 예상소설을 썼습니다. 그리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오소리의 모습도 예측하였어요. 오소리는 윤아가 오만 개를 허위 주문한 것을 알았죠. 아직 심증만 있고 물증이 없어 철구에게 제대로 알아보라고 지시를 내립니다. 소리 입장에선 한때 친구였던 윤아를 추궁하기는 불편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철구를 시킨 거겠죠. 꽈배기에 물건을 주문했을 때 윤아 목소리 같지 않았어요. 윤아가 꽈배기 직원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알 수 있어 다른 사람을 시켰을 것 같아요. 돈을 주면서 꽈배기에 허위 주문을 해달라고요. 그 사람은 윤아가 시킨 대로 하고 잠적을 했을 것 같은데요. 이메일도 탈퇴를 하고요. 사건을 밝힐 수 없게 되자 오소리는 경찰에 사건을 넘길 결심을 할 것 같은데요. 조사에서 범인이 윤아로 밝혀지면 용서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소리는 한때 친구였던 윤아를 꽈배기로 부릅니다. 윤아에게 진실을 말할 마지막 기회를 주는데요. 윤아가 모르는 일이라고 말하자 오소리는 꽈배기를 망하는 것들은 절대 가만히 안 두겠다고 합니다. 철구는 윤아에게 지금이라도 소리에게 모든 것을 말하고 사과하라고 했는데요. 윤아는 발뺌을 하겠죠. 철구는 윤아에게 만약 조사를 받으면 우리 샛별이는 어떻게 하냐고 말할 것 같은데요. 강윤아는 상관하지 말라고 할 것 같아요. 김철구는 내가 아빠인데 신경이 왜 안 쓰이겠냐고 말을 하는데요. 딸을 보려 온 윤아 아빠가 그 말을 들을 것 같은데요. 강남춘은 이게 무슨 소리냐며 철구에게 누구 자식이라고 다시 물을 것 같습니다. 강남춘은 김철구가 샛별의 친부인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윤아는 소리를 망하게 하려다가 자신이 당하게 되는 상황이 연출되었으면 합니다. 강윤아에게 큰 소리를 친 오소리였지만 꽈배기의 상황이 안 좋게 되었잖아요. 당장 원자재 대금을 결제해야 하는데요. 박하루에게 자신을 믿어달라고 큰 소리를 쳐서 도와달라는 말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녀는 강윤아의 짓을 엄마 오키에게 말하면서 도움을 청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소리는 화장품은 유통기한이 있으니 판매를 해보겠다고 합니다. 그녀는 엄마에게 대금 결제할 돈만 빌려달라는 것입니다. 맹오키는 딸 소리의 부탁을 들어주겠죠. 오소리는 꽈배기 직원들과 같이 화장품 판촉 활동을 하는데요. 마케팅의 방법을 총동원합니다. 그때 하루도 오키에게 소리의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박하루는 사실을 알리지 않은 것에 소리에게 서운해합니다.
그는 자신도 투자자이니 같이 회사를 살리자고 하는데요. 뷰티 인플루언서를 통해 제품을 홍보하고 꽈배기 화장품 앱 출시하여 소비자가 편리하게 제품을 구매할 수 있게 할 것 같은데요. 홍보한 지 며칠이 지나서 홈쇼핑에 연락이 오는 상황이 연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상소설이었습니다. 재미있으셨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